목회서신 230 성경과 성령, 이것도 저것도. 아볼로는 나일강 하구 북아프리카 최대 도시 알렉산드리아 출신 유대인입니다. 그는 언변이 좋고 성경에 능통한 사람입니다. 그는 일찍부터 주의 도를 배워 열심으로 예수에 관한 것을 자세히 말하며 가르쳤습니다. 그러나 그는 요한의 세례만 알았습니다. 그는 성경에 능통했지만 성경이 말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알지는 못했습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아볼로가 회당에서 담대히 말하는 것을 듣고 데려다가 하나님의 도를 더 정확하게 풀어주었습니다. 성경에 능통한 아볼로보다 천막 만드는 일을 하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성경을 더 정확하게 알았던 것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는 친절하게 진리를 풀어주었고 아볼로는 마음을 열고 말씀을 받아들였습니다. 그리고 아볼로는 에베소 성도들의 추천 편지를 가지고 고린도와 아덴에 있는 아가야로 건너갔습니다. 그곳에서 아볼로는 은혜로 말미암아 믿은 사람들에게 많은 유익을 주었습니다. 아볼로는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여 공중 앞에서 힘있게 유대인의 말을 이겼습니다. 아볼로가 고린도에 있을 때 바울이 갈라디아와 브루기아를 거쳐 에베소에 도착했습니다. 그때 바울은 12사람쯤 되는 어떤 제자들을 만났습니다. 너희가 믿을 때에 성령을 받았느냐? 아니라 우리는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였노라. 그러면 너희가 무슨 세례를 받았느냐? 요한의 세례니라. 바울은 성령의 계심도 듣지 못하고 요한의 세례밖에 모르는 제자들에게 요한이 회개의 세례를 베풀며 믿으라고 했던 내 뒤에 오시는 이가 곧 예수라고 전했습니다. 그들은 말씀을 듣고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더불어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함에 성령이 그들에게 임하심으로 방언도 하고 예언도 했습니다. 아볼로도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도 다 요한의 세례만 알았습니다. 요한의 세례, 곧 회개의 세례만 알았다는 것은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온전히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다시 말해서 예수님을 인격적으로 만나는 사건이 그들에게 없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아볼로는 예수에 관한 것을 가르쳤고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은 제자라 불리지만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습니다. 예수를 지식과 정보로 알고 그에 관한 일을 말하던 아볼로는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에게 성경을 더 정확하게 배웠습니다. 이를 통해 아볼로에게 성경 말씀이 풀어지면서 예수가 그리스도, 곧 구원자로 깨달아지고 만나졌던 것입니다. 아볼로는 그제야 예수에 관한 일을 말하고 가르치는 성경에 능통하고 말 잘하는 사람이 아니라 성경으로서 예수는 그리스도라고 증언하는 증인이 되었습니다. 그는 성경에서 자신이 만난 예수님을 전하게 되었습니다. 그는 성경을 통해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났습니다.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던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은 바울을 통해 성령을 받았습니다. 예수의 영인 성령이 계심도 듣지 못했다는 것은 예수도 제대로 알지 못했다는 것입니다. 스스로 믿음이 있다 하고 스스로 제자라 하지만 그들은 예수를 믿는 이들이 아니었던 것입니다. 그래서 바울은 그들에게 요한이 전한 내 뒤에 오시는 이를 믿으라는 말씀을 통해 예수를 믿도록 했습니다. 그제서야 그들은 주 예수의 이름으로 세례를 받았습니다. 그리고 바울이 그들에게 안수할 때 성령으로 임재하신 예수님을 체험적으로 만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 그들은 방언도 하고 예언도 하며 성령, 곧 예수의 영의 임재를 깊이 맛보았습니다. 그들은 성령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만났습니다. 성경으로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나는 것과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만나는 것은 다른 듯 같은 사건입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가 아볼로에게 성경을 풀어줄 때 성령이 역사하지 않았다면 어떻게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날 수 있었겠습니까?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이 바울을 통해 말씀을 듣고 주 예수를 믿지 않았다면 어떻게 안수만으로 성령을 체험할 수 있었겠습니까? 요한의 세례만 알던 이들이 성경을 통해 예수를 그리스도로 만나기도 하고 성령을 통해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적으로 만나기도 하는 것입니다. 두 사건은 다른 듯 같은 사건입니다. 누군가는 아볼로의 이야기를 모범으로 삼고 싶어 합니다. 브리스길라와 아굴라처럼 성경을 더 정확하게 풀어주는 말씀 사역자가 되고자 합니다. 또 누군가는 에베소의 어떤 제자들의 이야기를 모범으로 삼고 싶어 합니다. 바울처럼 안수함으로 성령을 받게 하는 성령 사역자가 되고 싶어 합니다. 그러나 이것은 이것이냐 저것이냐의 문제가 아닌 이것도 저것도의 문제입니다. 둘 중에 하나를 선택해야 하는 것이 아니라 둘 다를 가지고 때에 따라 다르게 적용해야 하는 것입니다. 성령의 숨결로 기록된 성경은 우리에게 예수 그리스도를 증거합니다. 성경 말씀과 함께 역사하는 성령은 우리에게 살아계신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게 합니다. 성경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만나고 성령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체험하십시오. 2021년 8월 19일 목요일 아침 권종렬 목사. 사진 흔들리는 갈대 너머로 뻗은 눈 덮인 3월의 토로스 산맥. 만일 하나님의 뜻이면 너희에게 돌아오리라 하고 떠난 바울은 걸어서 에베소로 돌아왔습니다. 터키 남부 지중해 연안을 따라 뻗은 눈 덮인 저 험난한 산을 넘고 물을 건너 복음을 전하던 바울의 뜨거운 가슴을 구합니다. 만나는 이들마다 성경을 풀어주고 성령을 받게 하는 전도자이고 싶습니다.